뭐야? Y좌표? Y좌표 2잖아. X좌표 뭐냐?
2.
2지. Y X 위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요 점에 X좌표 2니까 뭐야? 2보다 커야 되네. 요 점의 X좌표는. 맞냐? 아, X좌표는 2보다 커야겠죠? 이런 식으로 찾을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물음표 뜨면은 안 돼. 다 풀어놓고 시험 시간에. 알았죠? 그러니까 이런 변수들이 있어, 시험 시간에. 이런 것까지 다 챙기고 가세요. 알았죠?
네.
다음 뭐 10번은 쉬웠죠?
네. 10번 너무 쉽죠?
뭐 11번도 안 해도 되죠?
네. 11번 답이 뭐였더라? 4번인가?
서현이 뭐 질문하고 싶은 거 있어요? 아, 9번 있겠다. 9번.
네, 9번이요.
9번.
9번이 뭐였더라?
자, 9번도 잘못된 풀이랑 잘된 풀이. 봐봐 얘들아, 9번. Fx는 gx는
네? 네?
자, 정수 k에 대하여 곡선 y는 fx랑 y는 gx랑 두 개의 교점의 개수를 hk라고 했을 때 h의 0 플러스 h의 1을 구해봐라 니들이 이거죠.
네.
봐봐. 빠밤 빰 빰 빰 빰 자,
느낌 왔다.
이번에는 k가 0일 때예요. 봐봐. K가 0 집어넣어봐. 아, 0 집어넣어봐. H0. 어? K에다 0 집어넣어보라고. 0 집어넣어봐. 그럼 식이 어떻게 돼?
K 마이너스 X분의
Fx는 요거, gx는 x-1분의 1이지. 그러니까 봐봐. 얘들아, 유리함수랑 무리함수 그래프 문제는 있잖아. 유리함수랑 무리함수 문제는 웬만하면 좀 그림을 그리는 게 좋아. 그게 마음 편해. 그래프 그림 법을 배웠으니까. 그러니까 함부로 이렇게 풀면 안 된다고. 어? 교점의 개수네. Fx랑 gx랑 교점의 개수네. 그럼 난 연립할 거야. 막 이래. 연립해. 마이너스 x분의 1이랑 x-1분의 1이랑 같다고 볼 거야. 그렇지? 교점 찾으려면 연립해야 되니까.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해? 뭐 크로스 곱해볼까? 곱하면 어떻게 돼? 빰빰빰빰. 마이너스 x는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지. 됨? 그럼 2x는 뭐 나와? 1. x는 2분의 1 나오지. 이렇게. 몇 개 나와? 하나 나오지.
1.
지금 괜찮아. 하나 딱 나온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만약에 2차 방정식이 나올 수 있어. 운 안 좋으면은. 1차가 아니라 2차 방정식이 나올 수도 있다. 그지? 나올 가능성도 많지. 그치? 어. 교점이 두 개면 여기서 2차 방정식 나올 거 아니야. 교점이 두 개일 수도 있잖아. 분수함수가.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분수함수 뭐 어떻게 될 수 있어? 뭐 대충 어떻게 돼야 돼?
뭐 대충 이렇게? 뭐 어떻게 되지? 뭐 이렇게? 그럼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이렇게 생기는 거지. 그죠? 두 개 생길 수도 있단 말이야. 근데 거기서 교점을 계속 찾는다고 해가지고 막 판별식 쓴단 말이야, 얘들아. 이거 좀 최후의 보루로 해. 최후의 보루. 왜냐면 유리함수 특징이 뭐냐, 얘들아. 정의역이 뭐는 안 돼? 0하고 1은 안 돼. 분모가 0 되면 안 돼서. 맞지? 그런 조건들까지 고려를 해야 돼서 뭔가 이렇게 풀기엔 조금 불안해. 그냥 바로 식으로 풀기에는. 되냐? 그러니까 판별식이 막 구했는데 0보다 크대. 바로 두 개 하면은 틀릴 수도 있다고. 왜? x가 1, x가 0이 안 되면 안 돼야 되잖아. 그렇지? 그래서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그림, 그림, 그림. 자, 요건 어떻게 그리죠? 여기 x축, 여기 y축. 요거 점근선의 교점이 0,0이니까, 그치? 그리고 마이너스 1이에요. 위에 있는 숫자가. 그러면 이렇게 그려지겠네. 막, 막 이렇게 y는 fx. 그리고 자, 요거는 시작점이 뭐야? 시작점이란다. 점근선의 교점은 1,0이죠. 그치? 그럼 어디쯤 있겠어? 1,0. 한 이쯤 있겠죠? x 1이라고 치고. 그럼 점근선은 늑 이렇게 되겠지. 이해됨?
네.
근데 위에 있는 숫자가 1이니까 그림이 어떻게 그려지겠어? 지금 요거야 지금. 그러면은 1이랑 어디 그려져? 3 이렇게 그려지겠지. 이해됨? 몇 개에서 만나니? 하나에서 만나죠? 됐어요? 아, 그럼 이거는 1입니다. 이렇게. 돼요, 여기까지? 좋아요. 그리고 이번엔 k에다 1 집어넣어봐. 1 집어넣으면 fx 어떻게 됩니까? gx는 이렇게 되겠죠? 자, 한번 또 그려봅니다. 신나게 그려봅니다. 신나게 그려봅니다. 이렇게. 자, 요거는 시작점, 아, 자꾸 시작점이래. 점근선의 교점은 0,1이고요. 요거는 1,-1이죠. 상준 C 교
배 아파.
마음이 아파요, 나는. 응? 한번 그려볼게요. 점근선의 교점이 0,1입니다. 이쯤. 그러면은 점근선의 교점이 요거니까 점근선은 어떻게 되겠어? 요거랑 요거랑 이렇게 되겠죠. 점근선이 지금. 그쵸? 근데 지금 위에 있는 숫자가 뭐야? 마이너스 1이죠? 위에 있는 숫자가 마이너스 1이잖아. DNA가. 그럼 어떻게 그려져? 여기랑 어디? 여기랑 이렇게 그려지고, 매너상 뭐만 찍어줄까요? X절편만 찍어주자. X에다가 몇 넣어야 Y값이 0 나와요? X에다 1 넣어야 Y값이 0 나오죠? 여기가 1이네요. 이렇게. 자, 까만색이 Y는 fx고요. 자, 요거 그려볼게요. 점근선의 교점이 1, 마이너스 1입니다. 대충 이쯤. 그렇죠?
이렇게 있어요. 근데 어디 그려져야 돼? 위에 있는 숫자가 1이에요. 플러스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다. 이렇게 또 이렇게 그려지겠죠. 뭔데요? 교점 몇 개? 하나, 둘 이렇게. 그죠? 여기는 두 개 이렇게 생깁니다. 더하시면 3 이렇게 나오겠죠. 그리고 2장에서 뭐 특별히 질문 있을까요?
음,
3쪽에서? 윤서 넘어가도 되겠지, 3쪽은.
네.
윤서 괜찮죠? 서연이 괜찮아요? 그 다음 2번, 아 2번이란다. 2쪽에서는
음,
5번 한번 해볼까요?
뭘 틀렸지? 기억이 안 나네.
5번. 자, 1차 함수입니다. fx의 역함수. 1차 함수 fx의 역함수 f의 inverse x가 지금 뭐래요? gx래요. 함수 요거의 역함수를, 이거의 역함수를 GX로 표현해라.
아,
시작!
근데 쌤 좀 조용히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저 저번에 옆방에서 했는데 진짜 엄청 커요, 소리.
시작. 잠깐 볼게요. 이거 역함수를 gx로 표현하래. 얘들아, 그럼 요거의 역함수를 내가 뭐라고 해볼까? 뭐라고 해볼까? hx라고 해볼게. hx라고. 요거의 역함수를 hx라고 해보면 그리고 아, 나 이거 복잡하다. 일단은 복잡해, 복잡해, 복잡해. 이거를 나 네모라고 해볼게. 네모.
감준이 알았지.
그럼 봐봐. 네모의 역함수가 류 hx니까 어떻게 쓸 수 있어? 네모의 역함수가 hx래. 그러면 네모랑 h랑 합성하면 어떻게 돼? 귀신.
승준아, 나갔다 와.
잘 가.
나갔다 오라고 빨리.
왜요?
잠 깨고 오라고.
아, 잠 깼어요.
다시 자면.
아니요.
갑니다. 네모랑 H는 역함수 관계에 있기 때문에 합성하면 귀신돼요. 그러니까 여기 X 넣으면은 뭐야? 여기는 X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가 괜찮죠? 자면 한 대 때려. 알았지?
진짜.
눈 뜨고 있어요.
여길 봐.
그러네.
그러면 얘들아, 이거 어떻게 한다 했지? 이 서클을 괄호로 바꿔도 괜찮지만 그냥 이거 주유하는 느낌도 했지? 슉 이렇게 집어넣는 거. 맞죠? 이 hx를 네모에다가 슉 집어넣는다는 소리는 네모의 x자리에다가 슉 집어넣는 거야. 네모의 x자리. 네모의 x자리 뭐야? 여기 있잖아. 여기다가 hx를 슉 집어넣어봐요. 그럼 f에 2hx-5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게 지금 뭐다? 그게 지금 뭐다? x다 이렇게 되는 거지. 류야 그만 자라 되는 거고 여기까지.
넌 류를 때려.
여기가 괜찮아요? 사장님 이해돼요? 좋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F의 역함수는 지금 G라고 했어. 맞지? 그러면은 F랑 G랑 합성하면 또 이거는 항등함수야. 인정 여기까지?
네.
여기 괜찮지? 그런데 두시 꼬라지를 보니까 얘들아, 두시 꼬라지를 봐봐. F, F, X, X 같지?
둘이 같네.
그러면은 괄호 안에 있는 게 같아줘야 되겠네. 같은 값이 나오려면 X, X 이렇게 나오려면. 맞니? 그러면 2HX랑 GX랑 같아야 돼요. 5 넘겨요. 그럼 HX는 뭐예요? 2분의 1에 GX 플러스 2분의 5 이렇게 나오네요.
2분의
끝. A 2분의 1, B 2분의 5.
어.
답 나왔죠?
나이스. 더 해야 될까요?
아, 좋습니다. 통쾌합니다. 5번은 됐고 선생님 그만 자요 이제. 6번은 할 수 있겠어요?
네, 할 수 있죠.
6번은
저번에 해주지 않았어요?
해줬죠. 까먹을 때쯤 한 번 더 하자. 까먹을 때쯤. 이걸 집중했어.
왜 쉬어요 이런 김에
윤서 할 수 있겠어요? 6번은?
성진 또 졸리고.
1, 2, 3, 4는 있어요? 아, 얘들아 1, 2, 3, 4는 틀리면 안 되지?
에이, 설마요.
나 틀리면 굉장히 속상해. 누구 틀렸구나.
설마요.
세은아 틀렸지?
네.
몇 번 틀렸어?
3번.
<laughs> 엄마야 할 수 있지?
네.
실수로 그런 거죠?
<clears throat>
네, 그러겠죠.
그러게 지금 심각하게 3번에 틀리면 안 돼요? 한번 다시 풀어보고 안 되면 질문해요.
네.
알았죠? 아. 좀 쉬었다 하자 얘들아.
네.
벌써 쉬는 시간이지. 우리가.
니들이 늦게 들어와서 쉬는 시간이 빠르게 느껴지는 거야 서영아.
아.